2011년 1월 3호 주얼리호가 소말리아 해적에게 납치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전까진 수백만 달러의 몸값을 요구하여 해적들과의 협상을 진행했지만 이번에는 직접 구출작전을 벌여 사망자 없이 모두 구출하는 데 성공하죠. 21세기에 들어서 이러한 약탈과 납치 사건은 종종 벌어질 만큼 소말리아 해적들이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공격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지금으로서는 1991년부터 현재까지 소말리아 내에서 벌어진 전쟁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소말리아에서 내전이 30년째 지속되면서 경제와 소득이 완전히 붕괴되고 대부분의 소말리아인들이 가난 속에서 허덕이게 됩니다. 심지어 치안까지 엉망으로 변하게 되자 이들 중 일부는 약탈을 위해 바다로 뛰어들어 해적 활동을 시작한 것이죠. 소말리아가 사실상 무정부 상태라서 처벌을 받지 않았고 수에즈 운하와 홍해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이곳을 지나다니는 수많은 선박을 나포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지금에서야 해적이라고 하면 이러한 가난 때문인 이유가 컸지만 18세기까지만 해도 유럽의 해적들은 집이 부유해도 더 많은 돈과 보물을 위해 해적질에 뛰어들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는 수많은 약탈과 납치로 세력을 점점 키워나가 엄청난 부를 거머쥔 해적들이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검은 수염이라 불리는 에드워드 티치가 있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해적질을 하고 다니며 세력을 키워나간 그는 어마어마한 명성을 떨치며 배들을 나포하였습니다. 포브스지의 보도에 따르면 티치는 2년 동안의 짧은 해적 기간 동안 약 150억 원어치를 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해적 활동을 하는 동안에는 다른 해적들이 치를 떨 정도로 잔인하게 죽이고 다녔으며 티치가 죽을 때 몸에는 탄알 5개가 박혀있고 20군데의 칼자국이 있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티치는 영화 캐리비안의 해적에서의 검은 수염과 만화 원피스에서 마샬 D 티치가 그의 모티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의 약탈 방법은 매우 치밀했습니다. 우선 목표물을 포착하면 선박의 속도와 성능, 탑승한 선원수, 이들의 무기 현황 등 많은 요소들을 정확히 파악한 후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해적 깃발이 아닌 국기를 걸거나 화물 등을 실은 운송 선박처럼 위장하여 상대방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렇게 이들이 사정거리까지 접근하면 재빨리 무기를 꺼내 상대를 위협하고 만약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강제로 끌고 가거나 살해하였습니다. 운이 좋을 경우 쓸만한 물건들만 압수하고 선원은 놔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들의 공격 방법도 다양했습니다. 상대가 먼 거리에 있다면 대포를 쏘기도 하지만 만약 양 배가 서로 닿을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접근하면 이들은 갈고리를 던진 후 잡아당겨 상대방의 배에 건너갈 수 있도록 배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많은 병력이 달려들어 상대방을 진압하기 시작하죠. 이때 해적들은 주로 우리에게도 익숙한 머스킷, 피스톨과 같은 총 혹은 커틀러스, 파이크 같은 검을 사용하였습니다. 피스톨 같은 경우는 휴대성이 간편한 장점이 있으며 blunderbuss라 불리는 나팔총은 넓게 산탄을 퍼뜨려 근거리에 강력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해적들이 사용하였습니다.
검은 수염, 에드워드 티치 또한 커틀러스와 6자루 정도의 피스톨을 들고 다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약탈을 하기 때문에 일이 잘못될 경우 목숨을 내놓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선박에서의 오랜 생활을 하다 보면 육체적인 고통과 식량 부족 문제에 자주 시달리곤 했습니다. 실제로 물과 식량 문제로 질병에 걸려 목숨을 잃은 해적 선원들이 꽤 많았다고 하죠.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약탈에 성공만 한다면 막대한 돈을 끌어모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위험은 감수하고 많은 선원들이 해적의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말 해적왕이라는 별명이 붙으며 인류 최초 1억의 현상금이 걸린 남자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대서양과 인도양을 넘나들면서 17세기 가장 악명 높은 해적으로 떠오른 헨리 에브리는 당시 세계에서 제일 부자였던 무굴 제국 아우랑제브 황제의 보물선을 훔치는 데 성공하는데요. 심지어 그는 어마어마한 돈을 끌어모아 아무도 모르게 잠적까지 성공하여 그 악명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체포되거나 살해되지도 않고 후에는 그의 행방을 정확히 알 수 없게 되죠. 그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1690년대 초 사실 그는 20대의 해군으로 일하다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영국에서 수많은 아프리카 노예들을 잡아오는 일에 뛰어들게 됩니다. 이때는 한창 영국이 흑인 노예를 잡아오는 일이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 또한 영국인 상인들과 함께 아프리카 노예들을 포획하며 돈을 벌었던 것이죠. 그러나 에브리가 본격적으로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때는 그 이듬해였습니다. 부유한 투자자가 계획한 사업에 에브리가 함께 뛰어들면서 그의 역경이 시작되는데 그는 이번에 항해가 그의 삶에서 전환점이 될 거라고 전혀 짐작할 수 없었습니다. 두둑한 수입이 보장된 해양 사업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고 에브리를 포함한 선원들은 스페인에서 5개월이라는 시간을 헛되이 보내야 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약속한 임금이 제대로 지불되지 않고 준비한 식량과 마실 것이 서서히 고갈되어 갈 때 그들은 급기야 소변을 마시면서까지 버텨야 했습니다. 선원들 사이에서는 자신들이 노예로 팔릴 것이라는 흉흉한 소문이 나돌았죠. 그때 에브리는 마음속으로 새로운 계획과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고 그를 따르는 선원들과 함께 한 시대의 파장을 불러일으킨 사건들을 펼쳐나갑니다. 어마어마한 보물을 빼앗아 한몫 잡겠다는 생각으로 약탈한 배가 세계 부자로 불리던 아우랑제브 황제의 보물선, 그리고 그 배 안에 있던 황제의 손녀, 후에는 에브리 선장과 해적들이 약탈과 폭행, 강간 등 치욕의 범죄를 저지르면서 세상을 발칵 뒤집어버립니다. 이러한 약탈은 당시 해적의 나라라고 불리던 영국에서 흔히 일어나는 사건 중 하나였지만 그가 붙인 성냥불은 온 세상을 뜨겁게 달군 화재로 번져갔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그들을 인류 모두의 적으로 규정하고 막대한 현상금을 걸어 공개 수배에 나섰죠. 당시 에브리의 나이는 30대로 추정되지만 해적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체력과 힘, 그리고 민첩성까지 겸비돼야 했기 때문에 대부분 20대의 나이에 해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들은 국적을 상관하지 않고 아무나 함선이나 약탈하였으며 그 중에서 일부는 자신의 편으로 강제로 편입시켰습니다. 침입을 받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해적이 돼야 하거나 바다에 버려지는 신세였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에게 익숙한 해적의 이미지는 유럽의 해적이 대부분이지만 일본과 중국에서도 해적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일본에서는 고대 때부터 왜구라고 불리던 해적이 등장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들은 한반도와 중국, 동남아 등지에서 주로 쌀과 곡식을 약탈하며 수많은 인명피해를 일으켰습니다. 이들이 조선에 내습을 하면 농기구부터 가축까지도 깡그리 배에 실었기 때문에 왜구들이 한번 습격한 마을은 완전히 해일이 쓸고 간 폐허가 될 정도였다고 하죠. 청나라는 아편전쟁 당시 사람들이 마약 중독에 빠지고 서양의 침탈이 지속되자 사회가 혼란의 시기를 겪습니다. 그에 따라 범죄가 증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해적질을 하기 시작했는데 인구가 많다 보니 그 규모는 수백 척에 이르렀으며 이들은 타국의 상선을 약탈하는 동시에 밀무역을 하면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수세기 동안 드넓은 바다를 누비며 세계사의 흐름을 뒤바꾼 해적들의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한경BP 출판사의 도서 인류 모두의 적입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기업과 제국이 성립되는 데에 결정적 역할을 한 인물이 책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 그는 다름 아닌 17세기의 가장 악명 높은 해적왕 헨리 에브리입니다. 그가 온 세상을 뜨겁게 달군 약탈 사건부터 영국 정부가 그의 머리에 현상금을 걸기까지, 그리고 그가 모든 인류의 적으로 낙인 찍히기까지 해적왕의 일대기가 책 전체에 흥미롭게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몰랐던 그 시대 속 해적들의 삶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기 때문에 에브리가 해적의 길을 걸었을 때부터 선원들과의 수많은 갈등, 그리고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는 도주와 추적의 이야기까지 스토리텔링으로 재밌게 볼 수 있는 도서 인류 모두의 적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